안녕하세요. 아산의 궁성수 작두대신당입니다. 기운이 조금 이제 풀린다 그러거든요. 이 오십 세 이 을묘생 분들이 재주가 좀 많으시고, 음, 욕심도 좀 많으시고, 욕심이 좀 많으시고, 재주도 많으시니까, 그리고 기운 자체가 이제 조금, 조금 이제 상승이 된다.
네.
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 조금 뭔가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뭔가 좀 늘려도 괜찮을 것 같고, 저는 오십 세 을묘생 분들은 조금 이제 뭔가 좀 풀릴 것 같아요. 꼬였던 많은 것들이 조금 이제 차근차근 이제 풀리는 것처럼 보이니까, 그렇다고 너무 욕심내시면 안 되고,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듯이 그렇게 조금씩 풀어나가면 뭔가 조금 이루어진다.
음.
저는 그렇게 느껴져요. 을묘생 토끼띠 분들 내년엔 조금 풀릴 것 같아요. 사업적인 것도 그렇고 어떠한 운이 좀 상승한다.
네.
운이 좀 저는 상승한다고 느껴져요. 오십 세 분들 그렇게 느껴지네요. 건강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어, 건강에 자신하지 말고 조금 조심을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.
음.
너무 자기 하는 일에 몰두하다 보면 건강을 잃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조금 이제 체크 한 번쯤은 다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자기 자신 너무 믿지 말고 체크하면서, 지금 뭐 반응이 없어도 이게 오십 대가 되면 좀 금방금방 틀리거든요. 나는 괜찮은데 제 몸은 안 따라, 안 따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인 잘 모르는, 모르겠지만 그래도 체크는 하고 넘어가시는 게, 그렇게 뭐 크게 안 좋다 그건 아니에요.
음. 음.
근데 이제 기운 자체가 이제 상승 기운에 있는데 몸이 조금 안 따라주면 안 되니까 체크는 하고 넘어가시면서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, 그 정도. 금전운은 들어요. 금전운은 드는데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근차근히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은 분명히 자기가 계획하고 목표한 지점에 도달할 수 있는데 그거를 뛰어넘으려고 하면 넘어지게 돼 있거든요. 그 점만 조심하시고, 어쨌든 간에 금전운도 들어오고 뭐 건강상 그렇게 크게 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체크하면서 조금 두들기면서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을묘생 기운은 상당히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저는 좋게 느껴지거든요. 여기는 연애를 해도 깊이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내 일을 하면서 가볍게 조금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조금 있으면 좋겠어요.
네.
너무 이, 이게 좀 연애를 깊이 하다 보면 이게 두 가지가 조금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 가지 일에 내가 올해 뭐 일이 목표다 그러면 일에 몰두하시고, 연애가 목표다 그러면 연애 목표 몰두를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 가지를 다 하다 보면 어떤 균형적으로 조금 안 맞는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일을 할 것 같으면 일을 하나둘씩 이제 풀어나가는 재미로 뭔가 조금 계획을 잡아서 좀 이뤄나가는, 아니면 새로운 시작의 어떠한 변화도 좀 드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오십 세 분들은 새로운 일에 대한 어떠한 뭐 시도나 그런 게 좀 많이 비치긴 하거든요. 새로운 도전 그런 거에 대해서 주저하지 마시고 하셔도 상관은 없다. 어, 연애 같은 경우도 진짜 내가 연애 올해는 뭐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결혼을 하겠다 하시면 그거에 조금 몰두를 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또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뭔가에 몰두를 하면 그거에 대한 본인이 원하는 만큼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 네, 오십 세 분들 이제 이제 오십이 되셨잖아요. 새로운 출발을 하실 수 있는 충분한 나이기 때문에 기운 내시고 건강 조금만 체크하시면서 넘어가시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냥 오십 살 그냥 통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개인적인 거에 조금씩 다 따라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혹시 뭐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있으면 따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